안녕하세요. 김대복입니다. 사월 칠일 국내 시장은 예, 중국에서 온 그 친구의 확진자 수가 예, 증가세가 감소했고 또한 삼성전자의 호실적 발표로 인해서 일 점 오 퍼센트의 상승세로 마감이 됐습니다. 자, 오늘 상승은 굉장히 의미가 있는 이런 상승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영상 끝까지 잘 청취하셔서 예, 내일도 좋은 결과 만드시기 바랍니다. 신규 회원들은 예, 구독하기, 알람을 설정하시면 좋은 정보를 가장 빨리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시장은 지금 현재 삼성전자의 일 분기 실적이 발표가 되는 날이었죠. 제가 이제 주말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날이 예, 첫 번째 변곡일이 삼성전자 실적 발표라고 했습니다. 뭐 실적은 예, 예상치보다 높게 육조 사천억의 영업이익이 나왔습니다. 예, 영업이익이 얼마가 나왔냐가 중요하지 않고 시장을 이것을 어떻게 반영하느냐. 그동안에 이제 삼성전자에 대한 우려감이 시장을 짓눌렀다면 향후에 대한 어떤 기대감으로 지금 바뀌어지는 어느 이런 시장 흐름들이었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게 중요하죠. 삼성전자에 대한 외국인의 어떤 생각도 여기서 엿볼 수가 있다. 다시 하루 만에 외국인의 매수세가 예, 살아났다 이런 게 볼 수가 있고요. 그것의 근거는 이제 어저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십 퍼센트 이상 예, 상승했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지금 현재 반도체 관련주들이 굉장히 상승을 했다 이렇게 보겠고요. 외국인들도 이십사 일 동안에 순매도를 했지만 전기전자 쪽에서는 예, 십 일 만에 매수가 들어왔다. 이게 특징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실질적으로는 그 삼성전자의 호실적과 함께 수출 경기에 민감한 수출 업종들이 강세를 보인 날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의 변화는 예, 개인들의 변화죠. 삼성전자를 이틀 연속으로 매도했는데 제가 그 주말 영상에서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동학개미의 어떤 스마트한 자금들은 기본적으로 시간과 싸워서 결국은 이번에 최종 승리를 예, 개인들이 할 가능성이 높다고 했는데 빨리 나간 것은 아마도 단기적이고 투기적인 어떤 자금 성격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코스닥이 이상하죠. 예, 코스닥이요. 전 세계에서 유례 없이 V형 반전의 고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일단 이미 지난 하락폭에 예, 중심 라인을 넘어서 예, 엘리어트 파동의 육일팔 코스를 넘어서는 이런 자리입니다. 결국은 이제 동학개미의 승리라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외국인 예, 오늘 천삼백구십칠억의 매도를 보였고 개인들은, 아니, 국내 기관들은 팔백구십억의 매도, 팔백삼십억의 매도를 보였는데 이게 뭐 개인들이 다 받아주면서 위로의 변화를 줬다는 게 특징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예, 내일 시장은 어떻게 전개될까요? 코스피 한번 보겠습니다. 예, 코스피가 예, 여기 갭으로 예, 직전에 이제 그 의미 있는 음봉 자리 만들었던 천팔백 라인을 갭으로 돌파했습니다. 아직까지는 예, 중심 라인이라고, 이번 하락폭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는 천팔백사십칠을 넘지 못한 상황이죠. 그렇지만 이제 뭐 시가총액 그 상위 종목인 반도체 중심의 시장 흐름들이 상승세를 이끌고 있기 때문에 이 자리는 강하게 예, 돌파 시도가 있을 것이다. 문제는 이 돌파 시도 이후에 그 다이렉트로 상승할 것이냐 아니면 가격 보정 작업이 있을 것이냐, 이렇게 봤을 때는 가격의 보정 작업이 있을 가능성이 높다. 예, 아직까지는 환율이 천이백이십일 원대로 높은 상황이고 외국인들이 본격적으로 매수에 가담하지 않는 자리라면 과연 개인들이, 아니, 기관들이 오늘도 뭐 장중에 삼천억 팔다가 이걸 다 예, 지금 매수로 전환하면서 시장의 속도를 만들었는데 내일도 그렇게 매수를 계속 유입시킬 수 있느냐? 이건 아닌 것 같아. 이렇게 보면 가격 보정 작업이 나올 것 같아. 그렇게 보고 좀 무겁지만 천천히 예, 위로의 변화를 시도하는 이런 장이다. 결국은 아래로 내려온다는 얘기는 천팔백 영역을 터치하거나 천팔백을 테스트하는 자리는 좋은 매수요. 천팔백오십 선에 근접하거나 넘어가는 자리는 비중 축소하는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코스닥 보겠습니다. 자, 코스닥이요. 예, 이게, 이게 굉장히 이상한 이런 시장 흐름들을 보이고 있죠. 코스닥은 결국은 개인의 승리다 이렇게 보입니다. 전 세계 유례 없이 V형 반전의 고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가끔 실수하는 게 있어요. 지금 어떤 게 있냐 하면, 예, V형 반전 외발, 그러니까 외, 외발이다. 그래서 반전하면 별로 안 올라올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도 많고, 뭐 쌍바닥을 기다리는 사람들도 많죠. 그렇지만 뭐 여러분들이 기다린다고 해서 주가가 항상 그 자리로 가는 건 아닙니다. 근데 시장은 지금 현재 수급의 주체가 없는데 이 V형 반전을 가져왔다는 게 이게 중요한 겁니다. 수급의 주체가 없이 V형 반전을 받. 이 수급의 주체가 없이 V형 반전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지금 현재 이렇게 중심 라인을 넘어섰다는 것이고요. 엘리어트 파동의 하락폭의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라인을 넘어서 칠십오 퍼센트 전후까지 올라가고 있다. 그래서 상단을 지금 현재 육백이십오 전후가 지금 현재 칠십오 퍼센트에 회복되는 자리인데, 사실은 이제 오십 퍼센트 이상을 넘었을 경우에 가격의 보정 작업이 나오면 이건 여기에 직전의 고점을 테스트하는 자리입니다. 근데 작금의 상황을 보면 이게 그 미국 시장도 그렇고 예, 저 글로벌 시장이 예, 십이 년 만에 찾아온 어떤 위기이자 기회인 장인데 이 코스닥에서 결국은 일정 부분 기회의 어떤 패턴들을 만들어내고 있다 이렇게 보면 지금 현재 이 기회를 여러분 놓쳐서는 안 된다 이렇게 보입니다. 물론 여기에 가격 보정 작업이라는 것이 나오면서 시장을 누를 수가 있지만 최종 승자는 지금 현재 사백십이 뭐 이런 자리, 그러니까 사백 포인트대에서 김대복 대표가 여기는 십이 년 만에 찾아온 기회다 이렇게 했으면 이것이 단순하게 이백 포인트짜리를 먹고 십이 년 만에 기회라고 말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건 여기서 아주 강력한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결국은 마지막까지 결국은 이제 시간과의 싸움에서 이기면서 가져갈 수 있는 사람들은 이번에 들어왔던 예, 개인들의 매수가 예, 가장 승리할 가능성이 높다. 그러나 조급해진 사람들은 계속 떨려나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주식이라는 것은 예, 결국은 좋은 자리, 남들이 쳐다보지 않는 자리에 사서 남들이 진짜 아주 막 열광할 때 던지는 것이다. 이렇게 보면 과연 지금 현재 글로벌 시장이 지금 현재 열광하는 자리냐 아니면 아직도 많은 걱정을 하는 자리냐 이렇게 봤을 때 걱정하는 자리니까 지금 현재 걱정 예, 붙들어 매고 예, 지금 현재 윗단의 변화를 추구하는 전략이 좋다. 그래서 저는 뭐, 예, 육백십 이상에서는 비중은 축소하되 아래로 내려왔을 때 오백팔십에서는 또 적극적인 매매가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예, 사월 칠일 단기 및 끝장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뭐 여러분들한테 축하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날 추천했던 레몬이 또한 상한가로 들어갔습니다. 이것은 예, 김대복 대표가 뭐 좋은 영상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예, 회원님들이 적극적으로 호, 호응해 줬기 때문에 제가 어쩔 수 없이 좋은 영상을 만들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여러분들이 호응에 더불어서 이번에 이제 동학 개미 운동이 예, 구독자 삼만 명까지 가는 이런 시장 흐름. 그러니까 지금 현재 예, 한 사람에 한 명씩만 더 이제 우리 회원들로 예, 오신다면, 구독자가 되신다면 삼만 명 시대가 오는 것이고 그 시대의 주역은 예, 리치튜브 회원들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예, 내일 끝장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요, 예, 아모그린텍입니다. 아모그린텍인데 뭐 이 시간을 통해서 굉장히 많이 추천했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예, 지금 현재 시장은 예, 어떻게 보면 성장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좀 더 각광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이런 자리입니다. 왜? 기관의 수급이 들어오고 있고 지금 현재 스마트한 자금들은 잘 안 움직인다. 예, 예탁금 사십칠조 시대에서 예, 지금 현재 이번에 어떤 승부의 키는 예, 지금 현재 끝까지 어떤 종목들을 끌고 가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예, 그 대표적인 종목이 이 아모그린텍이다. 아모그린텍은 만 칠천 원에서 지금 현재 보시면 육천오백 원까지 올랐다음에 여기 지금 현재 더블 수준까지 왔습니다. 아, 이거 이게 굉장히 많이 올라왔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근데 이 회사가 그 방열 시트, 예, 이걸 지금 현재 파이브지에서 전기차까지 확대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요. 이 지금 현재 나노 membrane이 지금 현재 플래그십 스마트폰으로 계속 납품이 되면서 성장을 지속하고 있다. 그렇게 결국은 이제 파이브지, 전기차, 사물 인터넷, 예, 그리고 차세대, 예, 뭐 지금 현재 스마트폰 이쪽까지 지금 현재 아울러서 가는 이런 시장 흐름이다. 그러니까 첨단, 첨단 소재, 첨단 소재를, 예, 그 납품하는 어떤 대표적인 기업이기 때문에 영업이익의 어떤 성장과 함께 아주 강하게 위로의 변화를 줄 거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얘는 내일도 만 천칠백 원부터 만 천삼백 원까지 평단을 만 천오백 원 정도에 맞추시고요. 예, 손절 라인은 만 육백 원, 윗단으로는 만 삼천 원까지 열어두자. 자, 바닥에서 오십 퍼센트가 올랐다. 바닥에서 더블 올랐다. 이건 이천팔 년에서 이천구 년도에 가면서 많이 있었던 일입니다. 우리가 과거에 이런 일들을 생각해 보면 남들이 버린 자리에서 예, 보물들이 계속 많이 나오는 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계속 예, 적극적인 호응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아프리카 티비죠. 아프리카 티비. 자, 아프리카 티비는 역시 이제 뭐 이번에도 그 컨텐츠 광고 수익들이 계속 지속될 거로 보입니다. 이제 비대면 국면에서도요, 이제 일 인 방송 이런 쪽의 시장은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계속 결국은 이제 올해 실적의 어떤 성장세가 그 상반기에는 약간 진정 국면이 나오겠지만 하반기로 갈수록 안정적인 상승 추세가 이어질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뭐 V형 반전이 했어요. 예, 지금 V형 반전했는데 실질적으로는 이 회사가 뭐 이쪽에 예, 지금 삼월 달에서 내렸던 거는 거의 회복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가격 보정 작업이 이제 이게 이백사십일 선 전후에서 만약에 나오게 된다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갈 자리다. 그래서 나는 예, 얘는 이제 예, 오만 팔천구백 원이죠. 오만 팔천구백 원, 예, 이 자리부터 오만 칠천오백 원까지 매수하고 손절 라인을 오만 오천 원 전후로 보시고요. 오만 오천 원으로 보시고 예, 윗단은 육만 오천 원까지 열어두는 전략이 필요하다. 물론 계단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상승하면서 위로의 변화를 계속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자, 오늘 세 번째 종목은요, 티움바이오입니다. 티움바이오. 티움바이오인데, 자, 티움바이오는 뭐 대표적인 어떤 제약 바이오 회사이고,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예, 기본적으로 이제 신규 상장 종목이죠. 근데 이제 희귀병, 그 난치성 질환 치료제를 개발하는 업체입니다. 특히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에, 지금 현재 그 <clears throat> 혈우병 치료제 그 앱스틸라라는 것을 이제 이천구 년도에 에, 국내 유전자 조합으로 개발해서 다국적 제약사 씨엘에스, 씨에스엘에 에, 납품하는 이 기술 이전을 했고, 지금 이제 이천십칠 년도, 십육 년도에도 에프디에이의 신약 승인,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 이엠에이에서 신약 승인 및 시판 허가를 획득한 회사입니다. 그래서 기술력은 굉장히 뛰어난 회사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최근에 주가가 V형 반전의 고리를 만들면서 강하게 치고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지난번에 이제 하락했던 자리는 다 넘겨 놓았는데, 여기서 이 단 상승을 하느냐 이런 것이 문제인데, 나는 이 단 상승이 이어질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내일도 평단을 만 칠백 원 전후로 맞춘다. 그래서 뭐 상단에서는 만 팔백 원부터 아래는 만 육백 원까지 매매 포인트를 잡고, 만 칠백 원 전에 평단을 맞추시고 만 이백 원을 손절 라인, 위로는 만 이천삼백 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및 스윙 전략 유효하다. 거래량이 이제 조금씩 증가했죠. 오늘 이제 거래량이 백삼십오만 주로 증가하면서 거래대금도 백사십오억 정도로 늘어났는데, 자, 여기서 이 단 상승을 위해서는 추가적인 거래 상승과 함께 변화가 나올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요, 케어랩스라는 종목입니다. 케어랩스라는 종목이고요. 케어랩스는 지금 현재 뭐 그 비대면 국면, 예, 이쪽에 뭐 서비스 수혜가 예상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비대면 국면 관련주들을 많이 소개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보면 그 헬스케어, 그 이제 원격 진료, 우리나라에는 아직까지는 뭐 확 전형적으로 많이 이렇게 발달이 돼 있는 건 아니지만 그 위치 기반이나 우리가 그 이런 쪽이 상당히 발달돼 있기 때문에 앞으로 성장이 기대가 되는 자리다. 그래서 위치 기반 병원 검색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는 굿닥, 예, 여기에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의 그 사용자 수가, 제 월간 사용자 수가 계속 증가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예, 이 흐름으로 볼 때, 예, 금년도의 매출은 계속 자연스럽게 일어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예, 특히 이제 예, 이 회사가 이제 만든 성형하고 미용 정보를, 예, 관련, 미용 정보를 관련한, 예, 바비톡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은 이번에 해외 수출까지, 예, 계획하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예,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비대면 국면에서 관심을 가져야 될, 예, 섹터가, 예, 원격 진료 섹터이고 아직까지는 많이 오르지 않은 상태이죠. 그래서 이런 종목은, 예, 봐야 된다. 얘는 그래서 내일도, 예, 지금 현재 그 만 칠천육백 원 이하로 평단을 맞추는데 시간에서 약간 올랐죠. 그래서 만 칠천 원대에서부터 예, 지금 아래로 만 육천삼백 원까지 매매 포인트를 잡으시고, 예, 만 오천오백 원을 손절 라인 잡고요. 예, 위로는 만 구천 원까지 오픈하는 전략 필요하다. 물론 이제 인성정보나 지금 현재 뭐 그 이런 쪽의 관련주들, 비트컴퓨터나 이런 쪽의 시장 흐름들이 전통적인 이런 흐름들도 있지만 케어랩스의 흐름들을 보면 최근에 와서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는데 기관하고 외국인의 수급이 같이 따라주고 있다는 점을 감안하면 예, 만 구천 원까지는 그대로 다이렉트로 공략하셔도 무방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종목은요, 진양제약입니다. 진양제약이고요. 예, 진양제약은 기본적으로 이제 그 혈장, 예, 치료제, 치료제입니다. 예, 중국에서 온 그 친구의 어떤 치료제가, 예, 뭐 혈장 치료제가, 예, 좋다, 예, 이런 얘기가 나왔죠. 그래서 지금 혈장 치료제 관련주들이 오름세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이번에 이제 세브란스 병원에서 김준영과 김신영 교수팀이 이제 이쪽을, 예, 중증 폐렴 환자들 결과를 해서 치료를 해봤더니까, 예, 혈장 치료제의 효과가 있다 이런 얘기를 해서 오늘 혈장 관련주들이 많이 올랐는데 오늘 이제 아주 강하게 오르진 않았어요. 지금 먼저 상한가를 친 종목들을 보면 이제 레몬도 있고 한국유니온제약도 있지만 뭐 이제야 이건 지금 현재 윗꼬리를 달은 이런 모양인데 내일도 예, 위로 올라왔을 때는 상단에서 뭐 추격할 필요는 없지만 팔천 원대부터 칠천팔백 원까지 팔천 원대부터 칠천팔백 원까지 매수하고 손절 라인을 칠천사백 원으로 잡고요. 손절 라인을 칠천사백 원으로 잡고 지금 윗꼬리 달았던데 이런 자리를 치고 나가면 이 앞에도 다 윗꼬리를 다른 자죠. 그래서 구천사백 원까지 직전의 고점까지 보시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제가 가져온 종목들이 여러분들의 마음에 들었거나 아니면 전날 추천했던 종목들이 수익이 많이 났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고요. 또한 여러분들의 진정성 있는 댓글, 그리고 우리 일 인 일 명씩 새로운 구독자를 모집하는데 여러분들 모두 동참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내일 또 성공 투자 되시고요. 그 특강으로 여러분들한테 계속 강의로 식으로 나갔던 것들 여러분들 꼭 한 번씩 보시면 여러분들한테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십이 년 만에 정말 기회가 온 거예요. 이 기회를 김대복 대표와 함께 같이 가서 여러분들의 신분 상승을 같이 하는 이런 우리 회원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 여러분 사랑합니다.